안녕하세요, 김 대표입니다. 영상 시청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해 주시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설 연휴 잘 보내셨나요? 연휴 동안 미 증시가 많이 올라갔는데 국내 증시가 못 따라가줘서 아쉽네요. 미 국채 금리는 장, 단기 모두 큰 폭으로 상승했고, 단기 금리는 기준 금리가 빠르게 오를 것이란 통화 정책에 대한 기대감을 반영한 것이고요. 장기 금리는 미래에 대한 성장 기대감까지도 반영을 합니다. 때문에 금리 상승에 따른 기술주의 하락은 단기적으로 글로벌 증시에 좋지 않은 것은 사실이나, 경기가 좋아지며 나타나는 장기 금리의 상승은 역사적으로 증시의 상승과 함께 나왔고 이번에도 다르지 않다면 동일할 것입니다. 그게 어디가 저점이냐의 싸움인데, 아마도 많은 전문가들이 삼월 에프오엠씨를 기점으로 기준금리를 실제로 올리는 때라고 예측을 하고 있는데 그건 가봐야 알겠죠. 이제 본론으로 들어갈 텐데 투자자 분들에게 도움될 만한 종목 가져와 봤습니다. 오늘 알아볼 종목은 얍엑스입니다. 발음하기 좀 힘든 종목이죠. 기업 부분과 기술적 부분 두 가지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얍엑스는 천구백칠십육 년 설립한 아이티 전문 기업입니다. 현재는 오엘이디 및 엘씨디에 적용되는 디스플레이용 정밀화학 소재와 사물 인터넷에 적용되는 무선 전자 태그 등을 생산, 판매하고 있으며 이천십 년 시월 삼십일에 코스닥 상장 법인인 주식회사 에스씨팅크그린과 합병했습니다. 지속적인 연구 개발을 통해 엔에프씨 안테나 생산 성능 향상에 매진하고 있으며 주요 스마트폰 제조사와 안정적인 공급 관계를 형성하고 있고, 베트남의 제조 공장을 설립하여 빠른 시장 수요에 대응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일월 말부터 호재 뉴스가 계속 나오고 있는데 지난 이십칠일 뉴스 한번 보시겠습니다. 얍엑스 주가 팔 퍼센트 상승, 메타버스 에이아이 의료 솔루션 개발 위한 다자간 엠오유. 지난 십팔 일 얍엑스는 메타버스 의료 솔루션 개발을 목적으로 커넥, 비트나인, 지에스페이먼트, 린벤처스 등 총 다섯 개 기업 간 협력체제를 구성, 다자간 전략적 업무 협약을 체결했다고 밝혔다.
얍엑스를 비롯해 엠오유 참여 기업들은 향후 각사가 보유한 기술력과 자본금을 집중시켜 인공지능과 메타버스, 사물인터넷, 핀테크, 그래프 데이터베이스 등 사 차 산업 핵심 기술을 기반으로 한 스마트 병원 정보 시스템 개발에 나설 계획이다. 라는 내용으로 이십칠 일 주가는 십일 퍼센트 이상 오름세를 보였습니다. 그리고 오늘 나온 소식입니다. 얍엑스, 에프디스플레이 백칠십팔억 오천에 인수, 소재 부품 장비 사업 경쟁력 확대. 코스닥 상장사 얍엑스가 디스플레이 검사, 검사 장비 제조 전문 기업 에프디스플레이 지분 팔십오 퍼센트를 총 백칠십팔억 오천만 원 규모에 인수한다고 사 일 공시했다. 에프디스플레이는 얍엑스 자회사 테크늄이 지분 십오 퍼센트를 보유하고 있다. 얍엑스가 사실상 에프디스플레이의 백 퍼센트 실질 지배권을 확보하게 되는 셈이다. 라는 뉴스입니다. 이 뉴스가 호재인 이유를 알려면 인수되는 에프디스플레이라는 회사가 어떤 회사인지 알아봐야겠죠. 천구백칠십구 년 설립한 에프디스플레이는 천구백구십팔 년 국내 최초로 디스플레이 검사 장비 및 장치 국산화에 성공했으며 사십 년 업력을 토대로 모든 패널 사이즈에 대응 가능한 주문 맞춤 설계 시스템, 다양한 시공 경험, 확장 용이성 등 디스플레이 관련 기술력을 인정받고 있습니다. 최근 대형 오엘이디 부문 투자가 예정된 중국 비오이와 씨에스오티 대상으로 다수의 작품, 아니, 장비, 자, 장비 납품 실적을 보유하고 있어 추가적인 영업에 대한 기대감도 높은 상황이고 엘지 디스플레이도 납품하고 있습니다. 음, 에프디스플레이는 지난해 매출액이 약 삼백이십구억 원인데 현재 잠정적 확정 수, 수주액만 삼백오십억 원 이상에 달하고 올해 예상 매출액은 전년 대비 삼십오 퍼센트 성장한 사백오십억 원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얍엑스는 이번 인수를 계기로 향후 제조 산업 부문 매출 천억 달성을 목표로 도약해 갈 예정입니다. 차트 보시겠습니다. 시월 말부터 큰 폭으로 하락하는 모습 보여줬습니다. 하지만 십일월 삼십일 천이백팔십오 원, 천이백팔십오 원 지지 구간 반, 지지 구간 이후 반등 보여주고 있으며 이 지지 구간은 지키고 있습니다. 일월 이십육일에도 종가는 천, 천이백팔십오 원으로 마감 후 메타버스 엠오유 관련으로 이십칠일 상승 보여주고 있고 이후 우상향 중입니다.
오늘은 금요일이기도 하고 전일 미 증시 폭락으로 국내 증시 흐름은 크게 좋지 않은 상황인데, 어제 나온 호재 뉴스와 제가 앞서 말씀드린 경기가 좋아지며 나타나는 장기 금리의 상승은 역사적으로 증시의 상승과 함께 나오고 있고, 현 구간 미리미리 계좌에 넣어 주셔서 좋은 결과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